네, 자, 어, 어떤 영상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평소에 좀 많이 얘기를 하던 항공모함을 어, 이게 누구누구랑 쓰면은 좋은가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쉽게 풀어보려고 좀 만든 영상인데, 일단 이건 어디까지나 좀 유알항모 기준으로 하는 거고요. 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상당히 실용적인 부분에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나는 이거랑 요거 쓰겠다, 뭐 이거랑 저거 쓰겠다 쓰세요. 예, 상관없습니다. 그냥 어디까지나 저, 제 얘기는 그냥 참고용으로, 예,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유알항공모함은 총 일곱 명입니다. 이렇게 보, 이게 볼 수 있듯이 일곱 명이고요. 그 일곱 명을 그러면은 어떻게 조합을 해야 좋은가에 대한 내용인데, 어쨌든 이 일곱 명을 뭐 일곱 명 중에 세 명을 섞어야 되는 건데, 이제 뭐 차탕, 그러니까 뭐 그냥 나만의 로망 같은 느낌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영상은 실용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시너지의 극대화 뭐 이런 부분으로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뭐 크게 항공모함의 종류를 나누면은 일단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봐요. 이거를 어떻게 나누냐, 그러니까 전투기를 주로 사용하는 항공모함 하나, 그 다음에 뇌격기를 주로 사용하는 항공모함 하나, 그리고 중립인데, 자, 일단 전투기를 위주로 사용하는 항공모함이라고 하면은 일단 대표적인 함선은 요크타운 투입니다. 요크타운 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전투기를 두 개 낄 수 있기 때문에 좀 로켓 전투기들을 잘 활용하는 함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와 비슷한 게 이제 루메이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리츠, 루메이. 네, 일단 이 둘인데, 어, 일단 이 두 명의 공통점이라고 하면요, 뇌격기를 안 껴도 됩니다. 그러니까 뇌격기가 배제가 될 수 있는 항공모함들. 뭐 뇌격기를 착용해서 뭐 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오히려 뇌격기를 안 쓰는 쪽이 좀 이 함선들이 강점을 보이는 데 있어서 좀 더 효과가 있는, 더 효과적인 함선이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 두 명이 예, 전투기 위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 실제로 이 이 두 명이 조합을 했을 때에는 그 시너지도 꽤 나는 편입니다. 예. 뭐 이 둘이 합쳐졌을 때 시너지가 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같은 종류의 함재기를 끼다 보니까 좀 특정 장갑에서 좀 더 화력이 극대화가 되는 느낌이 있겠죠. 네.
이렇고, 자, 그리고 중립은 조금 이따 하고요. 자, 뇌격기 위주입니다. 뇌격기 위주 같은 경우는 시나노, 그리고 하쿠류, 그리고 네, 아마기, 항모가 되겠죠. 자, 일단 사쿠라 엠파이어 항공모함들인데요. 자, 뇌격기 위주면은 뇌격기가 두 개씩 낄 수 있는 네, 항공모함들이고, 그리고 실제로 아마기에게 이제 사쿠라 엠파이어 어뢰 데미지 증가까지 생겼기 때문에 사실상 시나노와 하쿠류도 어, 전투기는 낄 수 있지만 전투기가 배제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아마기랑 같이 가게 되면은 이게 뇌격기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부분도 분명 생기기 때문에 굳이 전투기를 껴야 할 이유가 없어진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전에는 어느 정도의 여지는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기 이후로는 사실상 그 여지마저도 없어졌다고 할까요? 굳이 낄 이유가 딱히 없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 네, 어, 뇌격기 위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중립인데요. 중립 같은 경우는 이제 아드미랄 나이모프, 그리고 임플래커블, 이렇게 두 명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두 명은요, 중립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은 전투기도 두 개 쓸 수 있고요, 뇌격기도 두 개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내가 뭐 시나노랑 뭐 하쿠류랑 간다 그러면 뇌격기를 쓰면 되고, 만약에 요크타운 투와 프리츠 루메이랑 간다 하면은 전투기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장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함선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은 어, 어떤 상황에서도 좀 장비를 통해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함선이기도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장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장비가 좀 부족하다 하면은 조금 힘들어지는 함선들이기도 해요, 어느 정도. 근데 이제 뭐 이런 함선들 위주로 많이 키웠다면 사실 장비가 막 뭐 엄청 부족하고 이런 분들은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 개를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사실 조합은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뭐 이 시나노 하쿠류 아마기를 쓴다 그러면은 포텐은 어마어마해요, 사실. 실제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요크타운이랑 루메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한 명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한 명을 넣을 때 누굴 넣냐? 이 뇌격기 위주의 항공모함보다는 중립인 항공모함을 넣는 게 좀 더 시너지를 내는, 그러니까 좀 시너지를 내는 데 있어서, 그리고 장비를 맞추는 데 있어서 좀 더 어, 유연한 부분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요크타운 투와 루메이 그리고 임플래커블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전투기 위주로 해서 좀 뭐 경장갑이나 중형장갑에게 상당히 좋은 조합이 나올 거고, 거기다 임플래커블이 이제 이제 정지라든지 항속 감소라든지 이런 기술, 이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적함선들에게 데미지를 넣는 좋은 환경을 또 만들어줄 수 있고요. 뭐 나이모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 임플래커블 대신에 나이모프를 쓰겠다. 그럼 나이모프도 분명히 이제 조건부긴 하지만은 이제 항속 감소와 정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잘 맞춰서 예, 사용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더 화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예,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뇌격기로 쓴다 그러면은 뭐 시나노 하쿠류와 임플래커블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막 하쿠류가 없다, 아마기가 있다. 그럼 시나노 아마기 임플래커블 하면 되고요. 뭐 만약에 내가 나는 시나노가 없어. 그러면 하쿠류 아마기 임플래커블 하면 됩니다. 네, 뭐 사실 뭐 어떤 조합이 더 낫다, 뭐 아니다, 뭐 이런 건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은 있는 걸로 하면 돼요. 없으면은 뭐 빈칸, 아, 빈, 빈자리는 뭐 다른 함선이 채워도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마기만 있다. 그럼 뭐 임플래커블이랑 나이모프를 해도 되는 거고요. 네. 뭐 여차저차 하면은 뭐 그냥 여기 있는 거 세 개 중에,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세 개 섞으면 돼요, 그냥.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나이모프나 임플래커블 같은 경우는 이제 둘이 이제 중립에 있으면서도 공통점이 적함선에게 항속 감소나 정지를 걸 수 있는 함선이기 때문에 사실 나이모프나 임플래커블 둘 중 한 명은 웬만하면 들어가는 게 낫지 않냐 하는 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중립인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죠. 왜냐면은 전투기 위주로 구성을 해도 되는 거고 뇌격기 위주로 구성을 해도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봤는데 조합 이제 이렇게 써놓으면은 조합은 어느 정도 나오긴 합니다. 네. 이게 눈으로 딱 보면은 아, 이 조합이 나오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이걸 쉽게 한번 풀어보려고 한 건데 어디까지나 유알 함선 위주로 얘기를 한 거고, 이제 에스에스알 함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부족, 뭐 빈자리에 이제 에스에스알 함선이 들어가면 되겠죠. 뭐 에스에스알 함선이야 뭐 강한 애들도 몇몇 있긴 하겠지만은 사실 유알 함선에 비교를 하면은 분명히 떨어지는 부분도 존재는 하기 때문에 이 제가 굳이 에스에스알은 뭐 좀 고만고만한 애들이 많아서 굳이 얘기를 안 한 거고, 어디까지나 결국에는 유알 함선 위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예, 유알 함선 위주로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유알 함선에 대한 뭐 조합, 뭐 장비 같은 경우는 좀 여러, 너무 여러 가지가 많기 때문에 장비는 굳이 여기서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예, 이렇게 조합을 이런 방식으로 예, 할 수 있다, 예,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